안녕하세요, 수키원장입니다. 골반이 틀어지는 가장 강력한 이유는 고관절. 고관절 때문에 고통스러운 분들 많으시죠? 고관절이 아파요, 무릎이 아파요, 발목이 아파요. 원인은 뭘까요? 고관절을 해결하지 않으면은 발목도 무릎도 골반도 해결하지 못한다. 그래서 오늘 새로운 버전 아주 간단하게 고관절을 교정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관절은요, 우리 골반에서 이렇게 균형이 있는데 대퇴골이 고관 이렇게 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고관절이거든요. 근데 고관절이 틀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요, 자세 때문에 그래요. 특히 남성분들 앉으실 때 이렇게 앉아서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한쪽으로 이렇게 돌리죠. 그럼 보세요. 다리를 해서 이렇게 돌리면 고관절이 돌아가죠. 이렇게 고관절 있죠. 얘가 안으로 더 훅 들어가면서 골반을 틀어버려요. 그래서 오늘 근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운동을 잘 보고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벽이 조금 필요해요. 집에 다 벽이 있죠? 벽을 잡고 전신 운동을 해야 되는 거라 새로운 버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자, 벽으로 갈게요. 자, 오른쪽은 팔의 각도를 약간 올려주세요. 어깨 높이보다 요 정도. 그런데 손바닥은 디디지 말고 손가락 다섯 개의 손가락만 벽을 짚고 이렇게 사선 각도가 되게 이렇게 그 상태에서 왼 오른발은 내버려 두고 왼발만 한 발자국 앞으로 가세요. 아, 한 발자국 갔죠? 그 상태에서 뒤꿈치만 살짝, 음, 뒤꿈치만 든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뒤꿈치만 든다. 그리고 난 다음에 뒤에 있는 발은 피고, 피는데 자연스럽게 얘가 구, 얘 오른쪽을 지금 구부리는 게 아니라 왼쪽을 구부리니까 얘가 자연스럽게 구부려지는 거야. 일부러 오른쪽을 구부리지 말고 왼쪽만 구부리면은 오른쪽은 자연스럽게 구부러지게 내버려 둔다. 그래서 얘를 구부렸다가 폈다가, 근데 구부리는 거를 이렇게 앞쪽으로 구부리지 말고요, 옆으로, 옆으로. 그래서 오른쪽은 핀 상태인데 자연스럽게 구부러지고 왼쪽은 구부린데 무릎이 바깥쪽을 향하게 이렇게 돌리듯이 한다. 요게 동작이에요. 요거를 열 번에서 이십 번. 힘드시면 열 번 하시고요. 하실 수 있으면은 이십 번 하시면 됩니다. 자, 손을 어깨보다 살짝 높이 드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한 발자국 앞에 가서 뒤꿈치를 든다. 그 다음에 무릎을 구부리고 얘를 하나, 팔이 이렇게 내려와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구부리면 얘가 내려올 수 있어요. 팔의 각도만 사선 각도면 돼요. 셋, 넷, 그리고 정면을 주시하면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그 다음에 여기 한, 한 동작이에요. 두 번째 동작 그대로 이 상태에서 다시 들고 그 다음에 앞을 향해서 무릎을 이제 앞으로 향하게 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고관절이 자기 위치로 가면 아랫배가 빠진다. 그래서 고관절을 제자리에 위치하면은 아랫배와 엉덩이가 up이 된다. 그러면은 어느, 어디가 up이 되면요, 얼굴에서는 여기 하관 있죠? 여기가 쫙 up이 돼요. 보세요. 얘가 또 올라갔죠? 네. 그래서 하체가 틀어지면요, 여기가 점점 틀어져요. 그 다음에 왼쪽입니다. 왼쪽은요, 팔의 각도가 그대로 어깨선. 그 다음에 팔을 이렇게 손가락만 벽을 짚는다. 자, 오른, 오른팔은 네, 허리에 이렇게 해서 딱 짚으세요. 이렇게 짚으시면 안 되고요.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을 허리에 짚은다. 그 다음에 왼발은 두고 왼, 왼쪽 고관절 할 거예요. 오른발을 한 발짝 가서 얘는 옆으로 튼다. 아까 오른쪽은 이렇게 했다면 왼쪽은 이렇게 돌린다. 그래서 오른발을 돌리셔야 돼요. 그 다음에 뒤꿈치를 드시고, 자, 어깨 높이에서 하나, 발을 이렇게 돌아가죠. 무릎이 완전히 뒤쪽을 향하게 이렇게 돌아야 돼요. 그러나 시선은 정면. 자, 하나. 왼쪽은 앉았다 일어났다의 느낌인 거고, 오른쪽은 앞으로 전진하는 느낌이에요. 자, 보세요. 앉았다가 일어났다. 앉았다가 일어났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렇게 해서 얘도 오른, 오른발은 구부리고 왼쪽은 자연스럽게 구부러지는 거예요. 얘를 일부러 접는 거 아니에요. 오른발을 접으니까는 얘가 자연스럽게 왼쪽이 구부러진다. 일부러 이렇게 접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 똑같아요. 이렇게 해서 얘를 똑같이 이 상태에서 얘는 앞으로 앉았다 일어난다 그냥. 그럼 무릎이 이렇게 옆 측면을 보고 하는 측면이 되는 거고, 아까 처음에는 이렇게 돌아가는 거고. 자, 시작할게요. 허리 얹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어쨌든 간에 <laughs> 하체가 틀어지면은 얘는 늘어져요. 그래서 하관이 길다, 하관이 넓다, 하관이 비대칭이다, 다 하체의 문제예요. 그래서 하체만 좋아지면은 얼굴의 상, 하관이 날씬해지고 리프팅이 된다. 보시고 아프신 분들, 하관이 늘어지신 분들, 엉덩이가 처지신 분들, 아랫배가 나오신 분들, 이게 고관절의 문제입니다. 해보시고 <laughs> 예뻐지고 건강한 몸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